해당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소재의 아파트로 십억 원에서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사십일 퍼센트 하락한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까지 완료된 아파트입니다. 최근 시흥시에서는 실제로 이렇게 하락한 단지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러나 요즘 언론에선 극히 일부 상승 거래된 단지들을 근거로 집값이 오르고 있고 다시 상승장이 시작되었다는 기사를 하루가 멀다 하고 모든 매체에 퍼뜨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지역에선 여전히 하락거래가 지속되고 있고 갈수록 하락폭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이제 소개해드리는 아파트들은 직거래를 제외한 최근 두 달 이내에 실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 완료된 아파트들입니다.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언론사들이 과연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월곶동 풍림아이원 일 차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이천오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이십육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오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칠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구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문영센스빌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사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대야동 우성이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오백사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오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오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일억 사천사백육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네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거모동 동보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천삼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이십오 점 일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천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장곡동 연성대우삽입니다. 이천 년 준공 오백십팔 세대, 전용면적 칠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백오십이 호 반서미 플레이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구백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일곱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이지더원 이 차 에듀그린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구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억 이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덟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매화동 선흥 일 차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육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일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아홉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한라비발디 캠퍼스 삼 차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삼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월곶동 월곶 사차 풍림아이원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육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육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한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모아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삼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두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계룡리 주빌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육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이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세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화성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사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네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 에스케이뷰입니다. 이천십오 년 준공 천사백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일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장곡동 삼성래미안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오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장현동 세제마을 청구입니다. 이천일 년 준공 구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칠십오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장곡동 진말사만한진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칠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배곧중흥 S클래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천이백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억 사천사백삼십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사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한라비발디 캠퍼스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이천칠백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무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주공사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육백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시흥 백오십일 호반 서미 플레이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팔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사억 천사백칠십칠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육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도창동 에이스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칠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영남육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팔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월곶동 풍림아이원 삼 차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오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주공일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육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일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장곡동 동양덱스빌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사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주공삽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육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계룡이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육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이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논곡동 산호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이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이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포동산과 우리들 포동태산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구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장현동 세제마을 대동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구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월곶동 월곶동 유오엠 플러스빌입니다. 이천사 년 준공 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삼십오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은행동 은행마을로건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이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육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이백칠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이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포동 태연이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삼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팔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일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영남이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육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삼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이억 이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청솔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칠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팔 점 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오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건영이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칠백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거모동 아주사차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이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정왕동 부성파스텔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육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은행동 신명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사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팔 점 팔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대야동 서강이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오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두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대야동 은계어반리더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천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억 육천사십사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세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미산동 해가든 더 클래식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이백팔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 점 칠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네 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배곧동 호반베르디움 더 프라임입니다. 이천십육 년 준공 천이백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 육 년 전 가격 삼억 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